Hello everyone. Hi, 안녕 여러분. 우리는 all mood예요. All mood. 모든. 지금은 요새는 요새 시쳇말로 우리 요새 요새지 요즘 사람이지 우리가 뭐 조선시대 사람. 아, 조선시대가 근데 포함이 돼 있어요. 지나간 시간이지만 현실 속에서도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이미 그 과거이기 때문에 포함이 돼 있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천지인 영혼유 현재 과거 현재 미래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. 미래도 이미 와 있는 거야. 그러니 재밌지. 알고 모르고의 차이거든요. 느낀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그냥 땡내려지만은 아이 뭐 무슨 꼴딱 꼴딱꼴딱 넘어가. 아이 우리 오만이도 우리 할머니도 우리 헬프하거든 우리가 다. 근데 상생 상생 회원이니까 우리가 다 음, 헬퍼예요. 우리 몸도 게 아니라 우리 다 내어줘야 돼. 이 얘네들은 다, 다 동물들의 세계의 먹이사슬처럼 사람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너희는 자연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그랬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상생 안 하면 어, 우리는 왜냐면 개인이지만 공동체 속에 있기 때문에 내가 음, 없어야 돼. 공동체 삶 속에서는 내가 없어야지. 나를 주장하면은 물론 나를 주장해야 돼요. 주장할 수 있지만은 음, 어떤 면에서는 양면성이 있는 거야. 양면성. 가게 그 가가 가가 가고 고 가게 고고고 그 그지만은 다가 아닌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잘나나 못나나 잘난 사람 잘난 대로 살고 못난 사람 못난 사람대로 살지만은 아무리 못나도 음, 그 사람의 참, 음, 그 존중을 생명이 생명체이기 때문에 그 생명체로서 어, 사람으로서 존중받아야 되겠죠. 그렇죠, 당연히. 지금은 <clears throat> 나라 민족이 기하고 나라 민족 공동체 생각하는 커뮤니티. 그래서 커뮤니케이션. 그 커뮤니케이션 해야지. 안 그러면 뭐 자기만 손해지. 어, 세상적으로 마치 혼자 뭐 개선장군 마냥 뭐 독불장군 그런 거 없어요. 같이 항상 음, 커뮤니케이션하고 살아야지. 누구라고 또 누구든지 음, 룰이 있어. 또 게임의 법칙, 기본 어, 룰이 있잖아. 모두가 모두가 걸어가는 행복한 그 길로. 아니, 모두가 다 걸어가는 행복한 그 길로 같이 가는 거야. 근데 쓸쓸한, 원래는 쓸쓸한 그 쓸쓸하죠. 그렇지만 우리가 양면성의 전체 그림을 봐야 돼요. 양면은 동전의 양면 있듯이 이 짝 저 짝을 다 봐야지. 그리고 모든 시간이 분명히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그래요. 장단점이 다 있다고. 좋은 그림도 있고 나쁜 그림도 있고. 좋은 그림 있는 건 지는 좋지. 뭐 약을 먹어서 그랬더니 그냥 뭐 구름 위로 둥실둥실 떠다니고 내가 그냥 살았는 건지 죽은 건지 <laughs> 내가 막 날라다녀 날라다니는 기분이거든. 야호 <laughs> 그러고 막 산을 막 날라다니는데 기분이 안 좋겠어? 그러면은 또는 그냥 보통 사람들이 볼 때는 아가 조금씩 나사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뭐지. 눈빛을 봐야 돼, 눈빛을. 야가 약을 뭐 약을 했나 안 했나 정상인지 아닌지. 우리가 동태눈가리를 썩은 동태눈가리라고 그러는데 보면은 눈빛이 초롱초롱한 사람이 있는 거 보면은 눈빛이 반짝반짝 하는데 어떤 아는 그냥 눈, 눈, 눈 마탱이가 가버렸어. 어, 이상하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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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병원에 가보겠니? 그래야지. 그다음에 이렇게 신경 쓰는 기름을 하는 아이들은 우리가 음, 어른들은 어른이도 아들은 어른 아요. 어른인 줄 알았더니 그것이 다 어른이 아니고 어른도 그리고 먹는 거 앞에서 우리가 뭐 아나 어른이나 다 먹는 거 앞에서는 우리가.